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주명리 조선왕조실록 번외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우리 역사 덕후 신석준님을 모시고 그 임진왜란 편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좀 임진왜란 편을 좀 다루게 될 텐데, 임진왜란이라고 하는 그 이름 있지 않습니까?
예.
이거에 대해서 최근 좀 여러 가지 견해가 나오는 것 같은데, 이 전쟁의 이름을 왜 임진왜란이라고 불렀을까요?
우리는 이제 임진왜란이라고 했지만 그때 당시 이제 각 나라가 부르는 이름이 달랐어요.
네, 네.
임진왜란이라고 하지만 이게 임진년에 왜놈들이 일으킨 난리, 이런 식의 개념으로 하고, 이제 정유재란, 그래서 정유년에 왜놈들이 다시 일으킨 난리, 이런 정도로 해서 1592년부터 1598년 대략 한 7년 거의 꽉 채워가지고 벌어졌던 사건인데, 일본에서는 당시 이제 천황 연호를 써가지고 문록 경장의 역, 문록 경장년에 있었던 정벌, 조선 정벌이다, 이런 식으로 하고, 명나라는 만력지역, 당시 이제 만력제니까 그렇게 하고, 이제 가장 자기들이 정치적 표현으로 쓸 때는 항외 원조 전쟁.
네, 이렇게 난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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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벌이다. 네, 만력제.
중국이 이게 이제 한국 전쟁하고 대비도 될 수 있는데, 그 왜놈들에 대항해서 조선을 도운 전쟁이다.
네. 네.
그 당시에도 이렇게 부르는 이름이 이런 정도로 각자 이렇게 달랐죠.
예. 그래서 이제 요즘 역사학계에서는 그 임진왜란을 너무 협소하게 좀 보는 거고, 이거를 이제 1592년도에 일어났던 그 동아시아의 7년 전쟁이라고 하는 이런 표현들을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거는. 그렇죠. 이제 그런 정도가 이제 합의될 수 있는 표현이고, 실제로 그랬으니까.
얘가 네.
당시 이제 동아시아 주요 3국이 참여했을 뿐만 아니라 그 실제로 보면은 모든 <laughs> 인종이 다 참여했어요.
네. 네. 네.
백인, 흑인 부대까지 있었고, 심지어 이제 원숭이 부대도 있었어요.
그랬다고 하죠. 네. <laughs> 원숭이 부대. <laughs> 예.
그게 실록에 나옵니다. 이후에 이제 흥기하게 되는 여진 같은 경우가 실제로 함경도까지 진출했던 이제 가토 키요마사 부대랑 이렇게 싸운 적이 있고, 이제 조선에다가 우리가 좀 도와주면 안 될까요?
네. 네, 가토. 예, 이군사령관이.
실제로 이런 제안까지도 했어. 그래서 동아시아 7년 전쟁 이런 이름으로 하는 것이 그 전쟁의 성격도 정확하게 보여주고, 이게 이제 각 나라 한쪽의 입장만 대변하지 않는 그런 이름이 아닐까.
그렇죠. 예. 예, 볼 수 있는 이름이다.
임진왜란이라고 하면 일본 사람들이 이거 하겠어요?
네.
안 하죠. 절대 안 하지.
아니, 근데 이제 우리 한국 사람들한테는 저게 워낙 이제 반일 감정 이런 게 좀 있으니까.
예. 그거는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laughs> 네.
이게 당시 이제 조선 인구를 1000만 정도로 보거든요.
네.
근데 이제 사망자만 대략 요즘 추정하기로 한 300만으로 보고 있으니까 지금 한 1500만이 죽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우.
그러면 그게 몇백 년이 지나도 지금까지도 그게 잊혀지지가 않는 일이니까 이거는 사실은 굉장히 큰 일이었다고 봐야죠.
네, 그렇죠. 네. 네. 당시 일어났던 그 임진왜란이라고 하는 그 전쟁이 사실은 그 일본과 이제 이 조선만의 싸움이 아니라 당시 이제 동아시아에서 이제 뭐 명나라도 참전하고 이러면서 이제 국제전쟁이었다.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그 전쟁에 좀 배경이 있지 않습니까? 그 이 세 나라 간의 그 갈등의 요인이 분명히 있었겠죠.
네.
예, 이제 그게 뭐 그래서 이제 당시 뭐 외교 문제라든지.
왜구 문제는 당시로 보자면은 일본의 이제 전국 시대가 이제 끝나잖아요.
네,
오다 노부나가가 통일을 거의 완성시켜서 왜구라고 하는 것이 일본 내가 분열이 됐을 때 가장 극심하거든요.
네, 네, 네,
이게 뭐 그 정치 세력이 이제 왜구를 통제하지 못하는 식으로 이제 가게 되면 왜구가 이제 극성하게 되는 이런 방식으로 하는데, 당시 왜구는 일정 통제가 돼 있었다고 봐야죠.
네, 음,
그래서 전쟁의 배경이 도대체 뭐냐.
음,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야욕이다. 뭐 사회 경제적으로 뭐 무역이 금지되고 이래갖고 일본이 이렇게 갈 수밖에 없었다.
음, 음, 음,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것도 딱히 결론을 내릴 수는 없다고는 하는데, 사실은 전쟁이 그렇게 한 사람의 야욕으로 이렇게 될 수도 저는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실제로 이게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인도 같은 데 막 편지 보내거든요.
음, 음,
네, 명나라 점령하고 내년에 너네 갈 테니까 자식들아 항복해라. 막 필리핀 이런 데도 막 편지 보내고 그래요.
음, 네, 네,
그래서 실제로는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그럴 생각이 있었던 거예요.
음,
있었던 거고, 실록 같은 데도 보면은 그 길을 빌려가지고 명나라를 치고 자기는 베이징에 있고 지 아들은 조선왕으로 봉하고 이런 계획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그게 망상이라고 할지라도 그랬고, 당시에 이렇게 조선이 뭐 대비도 하나 안 하고 뭐 이렇게 당파 싸움 하다가 그 전쟁을 맞아서 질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하는데 준비를 했었고, 사실은 알려진 것보단 소문이 다 났어요.
네, 일어날 것이다.
전쟁이 난다.
네, 네,
그 명나라에는 어떻게 소문이 났냐면은, 그게 이제 처음에 명나라군이 이제 조선을 안 돕고 이제 관망을 한 이유인데, 조선하고 일본하고 <laughs> 연합해가지고 명나라 쳐들어온다.
네, 음,
이런 소문이 오히려 이제 그쪽에 나게 된 거죠.
음, 음, 음,
지금은 이제 일본 영역이지만 이제 오키나와, 여기가 이제 당시 유구라고 그랬거든요.
네, 그렇죠, 예, 예.
여기 사신들이 막 다 가서 알려줘요. 그 명나라에 가서 알려주고, 오히려 명나라에서 사신 보내서, 야, 이번에 유구 사신이 와갖고 니네랑 일본이랑 연합해서 내년에 우리 쳐들어온다는데 진짜야?
네,
이러면 막, 아니 절대 그런 일 없어요. 막 우리가 그래서 한번 통신사 파견해서 알아볼게 막 이렇게 변명하고 이런 것도 나오니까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었는데 그 규모 자체가 예상을 뛰어넘은 거죠.
준비를 한다고 하긴 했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당시 조선 정부에서 예상한 건 한 1만 명 정도의 규모 정도였을 거라고
그러니까 조금 규모가 큰 어떤 외국의 침입 정도로만 이제 생각을 했었다.
그런 정도를 대비를 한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정도였으면 충분히 막았을 거라고 봐요.
당시.
피해는 있었겠지만 막았을 거라고 보는데, 그거를 연구한 사람에 따르면 당시 그 유럽 전체의 전력과 맞먹는 군사력이 투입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사실 조선이 <laughs> 혼자 막기는 200년 넘게 전쟁을 안 해본 나라가 막긴 좀 어려웠을 거다.
전쟁의 양상은 거의 일방적이었잖아요. 예, 거의 뭐, 예, 그 과정에서 말씀을 하셨지만 이제 조선이 소위 얘기하는 그 당파 싸움으로 대비를 좀 못했다, 뭐 등등 그게 이제 너무 과장됐다 이렇게 얘기는 했지만 실제로 조선의 군대가 좀 무너진 건 사실이지 않습니까?
그쵸, 초기에는. 네.
당시 조선의 어쨌든 군사력이라고 할까, 뭐 그다음에 좀 대비 태세, 그리고 실제 좀 전쟁의 전개 양상 이런 것들을 조금 좀.
전쟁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임진왜란이라고 7년 동안이라고 하지만 전쟁은 실제로 1592년 1년, 그리고 정유재란이 있었던 1597년 요때 있었고, 나머지는 사실 막 협상 기간이었었고, 최초로 이제 일본군이 들어와서 서울까지 20일에 걸쳐서 오거든요.
예, 네,
이거는 사실은 옛날에 그 과거 보러 갈 때 부산에서 서울까지 한 달 걸린대요.
네, 네, 네.
그냥 선비들이 이제 가면.
천천히 걸어갔을 때, 예.
근데 이거는 무슨 싸움을 하면서 왔는데 20일 만에 서울이 떨어졌다고 하니까 그런 정도로 일방적이었었고, 그런 일방적인 데는 뭐 가장 큰 거는 이제 일단 군대의 열우위 문제가 있고, 왜냐하면 이게 이제 일본군이라고 하는 건 사실 100년 넘게 실제 싸움에서 단련된 군대들, 정예군사들이었었고, 또 하나는 제일 큰 게 이제 뭐 조총이죠.
그러니까, 네, 네, 그렇죠.
거의 싸움이 안 되는 거죠.
네,
조총을 사실 조선이 몰랐다고 그러는데 그건 <laughs> 아니에요. 조선 저기 대마도주가 조총 2개 이렇게 줘요.
네, 네, 네,
한 전쟁 나기 2년 전인가 이게 주는데, 그 선조가 그 실록에 <laughs> 야, 그거 잘 넣어놔.
네,
<laughs> 우리 저 활 같은 거 잘 쏘니까 그냥 잘 넣어놔. 조선이 조총을 그렇게 이제 창고에 넣어놨지만 일본은 그거를 실전에 활용했어요.
네,
그래서 이미 그런 전투가 있었어요. 그래서 무대뽀라는 일본 말이 있잖아요. 그게 무철포라고 해서 조총도 없이 돌격한다 이런 뜻이거든요.
음,
일본에서 이미 그런 싸움이 있었어요. 전국시대 이제 승패를 가름진 나가시노 전투인가?
네,
거기서 이제 당시에 가장 강력한 기마대로 하던 신켄은 죽고 그 아들이 그때 싸웠는데, 그때 이제 기마대가 돌격을 하는데 조총 부대가 그거를 격퇴하는 전투가 이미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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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임진왜란 초기에 보면은 유성룡이 걱정을 하거든요. 이게 왜군들이 조총이란 게 세다고 그러는데 장군 어떻게 하겠습니까? 일단 실린 대답이 이제 걸작이에요. 그게 어떻게 쏘는 대로 다 맞는다 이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그게 이제 신립이라는 사람을 이렇게 좀 이렇게 낮춰볼 수 있지만 당시에 이제 조총이라는 그 무기를 대하는 태도들의 큰 차이가 있는 거죠.
어떤 새로운 문명에 대한 태도, 네, 그것 전쟁에 큰 영향을 미쳤다.
그럼요. 그게 이제 육전에서는 그게 가장 큰 영향이 있었다고.
네, 이런 얘기이신 거죠. 예. 그렇죠. 뭐 그게 뭐 뒤에 가면 사실은 이 동양이 이제 서양한테 결국 무너진 것도 <laughs> 총이나 이제 그 대포. 예.
총이라는 신무기는 인류사에서 좀 특별히 다뤄야 되는 어떤 그런 거라고 봅니다.
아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쭉 밀릴 수밖에 없었는데 이게 이제 전황이 사실은 완전 다르게 돌아가게 된 거는 두 가지 때문이었어요.
네. 네.
첫 번째는 이제 이순신의 수군.
네. 네.
이건 진짜 결정적인 거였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선조가 그렇게 욕을 먹지만 왕이 도망간 거. 일본은 사실 그걸 예상을 못 했다는 거예요.
아,
서울을 그래서 빨리 점령을 해서 왕을 잡는다.
어, 어,
근데 서울에 들어갔더니 왕이 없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어, 어.
저 전국시대 전쟁은 굴복시키면 전쟁이 끝나는 건데 왕이 도망가는 일은 없었거든요.
그냥 전쟁 끝나는 건데, 아,
얘 도망을 가버린 거야. 이제 왕이 도망을 가버렸으니까 보급로가 차단이 된 거예요.
네, 그렇죠.
또 하나는 그래갖고 전라도를 쳐들어가서 어떻게 해보려고 그랬더니 이거 왜 의병이 일어나는 거야?
네, 남병 조식, 네, 네,
경상좌도 의병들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하는데 이게 전라도로 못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네, 네,
그게 이제 제일 큰 뭐 진주성 전투라든가 금산성 전투라든가 여기서 전라도로 넘어가려는 시도가 완전히 다 무너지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전쟁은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교착 상태에 빠지게 되면서, 네, 그렇죠.
일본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죠.
네, 좀 하시는데,
전쟁에서 가장 힘든 게 예상할 수 없는 변수가 나타났는데 자기가 어떻게 못하는 일이 생긴 거죠.
네. 그러다가 이제 결국 임진왜란이라고 하는 이 전쟁이 이제 이렇게 좀 전기를 맞게 되는 거는 그래도 이제 결정적으로 이 명나라가 이제 참전하면서 예, 완전히 이제 새로운 이제 국면을 맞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네.
근데 이제 당시 이제 명나라의 그 지도자가 이제 만력제라고 하는 인물이잖아요. 예.
예, 예.
굉장히 좀 재미난 인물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 나라는 별로 인기가 없는데 이 조선에서는 인기가 굉장히 많았던 것 같고, 이 만력제라고 하는 인물과 이제 조선의 인연이라고 할까?
예.
좀 설명 좀 해주시죠.
만력제는 또 다른 거 얘기할 건 없고 이 사람이 태정으로 유명해.
음.
게을르다. 정치 게을러. 이 사람이 어느 정도 게을렀냐면요, 16년 동안 조회를 안 열어요.
네.
그러면 이게 벼슬자리를 하다 보면 누가 죽기도 하고 관두기도 하고 할 거 아니에요.
음.
그럼 그걸 채워야 되는데 조회를 안 여니까 황제 도장을 못 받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누구한테 맡겨서 네가 알아서 해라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왜 그랬습니까?
그거는 그 사람 속내는 안 들어가서 모르겠는데 제가 좀 주목하는 건 뭐냐면은 명나라라는 그런 큰 제국이 황제 최고 책임자가 그렇게 16년 동안 노는데도 돌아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스템이라고 하는 게 저는 눈에 보이더라고요. 왜 그랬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볼 때는 그 사주가 거의 뭐 이제 고집불통 뭐 그것도 영향을 좀 미쳤던 것 같아요.
말씀하셨던 대로.
근데 어쨌든 이 뭐 만력제가 그 제 나라에서는 결국 뭐 나라를 망하게 한 이제 사실 황제 아닙니까? 그런데 이 조선에서는 사당도 만들어져 가지고 상당히 오랫동안 제사도 지내고 이랬다고.
그 임진왜란이 끝나고 나서 조선에서 이제 웃지 못할 일들이 있었던 거고, 또 만력제라고 하는 당시에 중화제국 이 황제들이 보는 그 세계를 좀 봐야 돼요. 당시 만력제는 조선도 자기 신민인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심지어 원군도 보냈지만 조선 유족들한테 주라고 막 은도 보내주고 이래요. 물론 그거를 이제 중간에 이제 떼먹고 이렇게 하는데, 가장 큰 거는 임진왜란이라는 전쟁을 어떻게 이겼느냐라고 조선에서 평가를 했을 때 명나라가 도와줘서다 라고 선조랑 집권 세력이 평가를 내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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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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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신하들은 의병, 이순신 이런 사람들을 이제 올리려고 해요. 이순신 2등 공신이라니까요.
네, 네,
명나라 장군들도 이해를 못 해가지고.
네,
그랬으니까 그게 제조지은이라고 해서 나라를 다시 만들어준 그런 은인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거기 사당 세우고 제사 지내고.
네. 네. 물론 명나라의 참전이 당시 이제 어떤 전황을 획기적으로 바꾼 어떤 계기가 됐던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싸움을 한 건 당시 조선의 이제 그 백성들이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누가 뭐라고 해도 실제로 이제 전쟁 이후에 소위 이제 논공행상 뭐 이런 걸 한다라고 하면은 정당한 평가를 받았어야 될 이런 이순신이나 이제 의병 이런 분들이 이제 사실 제대로 못 받았단 말이에요. 이게 뭐 선조라고 하는 인물을 여기서 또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
선조로서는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일단은 선조 자기가 이제 도망을 잘 가서 내가 잡혔으면 어떡할 뻔했냐.
예, 저요. 통했죠.
도망갈 때 따라갔던 사람이 1등 공신인 거예요.
네, 네,
싸우는 사람은 그냥 막 이순신 정도가 조금 했지 이렇게 실제로 언급을 해요, 선조가. 그래서 천병, 당시 명나라군이 아니었으면은 안 됐다. 실제 공식 문서로 그렇게 다 돼 있었기 때문에.
네,
그런데 선조로서는 왜 그게 <laughs> 당연했냐. 만약에 의병이나 이런 사람들 공이었다고 그러면은 자기는 계속 왕 자리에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선조가 그 전쟁을 막 하고 있는 와중에도 양의파동을 몇 차례 벌여요. 그래서 광해군이 거의 막 죽어나는 거예요.
네,
광해군은 실제로 전선에 가깝고 막 그 전라도까지 뭐 이런 데 다 내려가고 뭐 제가 알기로는 막 강원도 이런 데까지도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이게 사실은.
네, 네, 다니면서, 네, 네, 네,
그렇게 하고 있는데 나 왕 못하겠다. 그래서 막 그 분조에 가 있는 신하들한테 슬슬 막 견제도 하고, 광해군하고 같이 다니니까 좋지, 오히려 그쪽이 진짜 조정이라며 막 이런 식으로 막 <laughs> 해버리니까. 그래서 선조 같은 경우는 그런 걸로 충성도 막 하고, 실제로 선조가 의주까지 도망갈 때 어쩔 땐 20명 이렇고 실제 200명이 못 넘었다고 그러는데 이 사람 밑에 막 2000명씩 있다고 쳐보세요.
네. 네.
그래서 곽재우 이런 사람은 나중에 산에 들어가 갖고 저 사람 미쳤다고 할 정도로 막 솔잎 먹고 살고 이래요.
음.
안 그러면 죽으니까 실제로 죽기도 하고.
그러니까요. 예. 상당히 좀 비참한 이렇게 역사인데.
그래서 선조로서는 이 자기가 왕일 이유를 명나라에서 도와준 거가 아니고 백성들이 잘 살고 이순신이 잘 살고 의병이 해갖고 이 나라가 다시 섰다, 이렇게 하게 되면 야 그럼 네가 왜 계속 왕이냐?
음, 음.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밖에는 방법이 없는 거죠.
당시에 이제 이 임진왜란이라고 하는 이 동아시아 7년 전쟁의 후과는 굉장히 컸단 말이에요. 사실 동아시아 정세 자체를 근본적으로 뒤흔들었으니까요.
그렇죠.
일단 일본의 그 토요토미 그 정권도 몰락을 하게 된 거고, 이제 명나라 같은 경우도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제 그 무너지게 됐는데, 유일하게 이제 그 왕조를 유지한 게 조선이란 말이에요.
네.
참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 백성들의 분노도 이제 하늘을 치달았을 거고 이랬을 텐데, 어떻게 이 당시에 이제 그 이 선조 이 좀 정권이 유지될 수 있었는가? 그러니까 지배층이라고 할까요? 사대부라고 얘기하는 그러니까 이들의 좀 생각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도 분명히 작용했을 것 같은데.
네. 일단은 왕조 교체를 할 만한 세력이 사대부들이 이 왕조 교체 같은 경우를 이제 뭐 할 생각이 없었다 이렇고요.
음,
그럼 이제 선조나 선조 정권이 뭐 굉장히 막 무능하고 막 전쟁 자체를 그렇게 수행했으니까 그렇지만은 이후에 두 가지의 굉장히 큰 노력을 기울여요. 첫 번째는 여민 휴식이라고 그래가지고 백성들하고 더불어서 이제 쉬게 만든다.
네, 네, 전후복구서. 네, 네, 네,
그래서 뭐 세금을 낮춰준다든지 중앙 정부나 왕실의 재정을 최소로 줄이고 이런 걸 하면서 한편으로는 이 이데올로기 작업도 함께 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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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실제로 유교 관련 이제 한글 언해본들을 처음으로 대량 출간한 게 그 어려운 시절에 백성들한테까지 다 보급이 되기도 하고, 의병을 했던 사람들이 역모로 가기보다는 그런 걸 피하거나 왕조 교체를 할 만한 이런 명분을 만들 생각도 없었던 거 아니냐, 이렇게 봐야 되죠.
네, 네, 음, 음, 그래서 지난 시간에 한번 좀 살펴봤던 그 붕당의 시대의 그 정열일 것 같은 주장이라고 할까요? 뭐 생각들 이런 것들이 조금만 이렇게 활발했다라고 하면 뭔가 좀 대안의 세력을 이루지 않았을까?
그거는 사실은 굉장히 오랜 시간이 지나야 되더라고요.
음, 음.
1812년 홍경래 그때쯤에나 요게 되고, 그 사이에는 사실은 이게 무슨 정감록에 따르면 그런 정도의 작은 싸움들이지 왕조 자체를 교체하자, 정부에서 보기엔 불운한 이런 움직임이 조선 후기에도 그렇게 많이 없어요.
예, 홍경래나. 예. 네, 근데 사실은 조선이 이 성리학적인 이념으로 탄탄하게 이렇게 좀 예, 강화한.
예, 탄탄하게 돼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이른바 그 사대부들이 전쟁 수행 과정에서 맨날 도망만 다니고 아무것도 안 한 게 아니라 일정 역할을 다 수행하게 되죠.
예.
자기들도 같이 당한 재난이었으니까. 그래서
어쨌든 그 당시에는 좀 국가적으로 굉장히 좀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 지배층이라든지 백성들이 함께 그 고통을 감수하고 이기려고 하는 노력을 했던 게 그 체제가 유지되는 힘이었다.
그렇다고 봐야죠.
아, 그러면서 역시 또 오늘날 현실과 좀 비교해가지고 좀, 음,
예. 그래가지고 요즘까지도 그런 말이 있잖아요. 국난극복이 민족성이라고. 그거는 외국 학자들도 궁금해가지고 계속 하는데 아직 답을 명확하게 내리진 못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다른 데 같으면 이제 왕조 같은 경우가 쉽게 쉽게 교체가 되는데 우리 같은 경우는 고려도 500년을 갔고 뭐 삼국시대 거기도 뭐 망한 것만 기억이 나서 그렇지 700년, 1000년 이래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거는 좀 더 다른 연구들이 좀 필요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 임진왜란 편 조금 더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